태백산맥 한 가운데 천 미터가 넘는 산들이 겹겹이 둘러싸인 천혜 환경의 강원도 정선. 그 안에 젊은 농부의 꿈이 담긴 농장이 있습니다. 하얀 꽃눈이 소복히 내려앉은 사과나무밭. 귀농 5년차 농부 윤정민 씨입니다. 많이 먹어라. 가다라 고생이 많다. 이거 유박이라고 대비 종류예요. 얘네들이 지금 영양분이 한창 많이 필요한 시기거든요. 이제 꽃이 분화하고 이제 결실이 되고 할때 양분이 많이 필요해요. 이때 이제 양분을 보충해 주는 거예요. 장미과에 속하는 낙엽과수인 사과는 4, 5월에 꽃을 피워 8, 9월에 열매를 맺고 가을에 수확을 하는데요. 사과 꽃이 잘 펴야 열매도 잘 맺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조금 늦게 나갈 준비를 서두르는 아내 최보란 씨. 아침마다 머리 정리로 마음을 다집니다. 뭔가 어 뭐라 해야 되지 스트레스도 풀리고 머리를 하면 하면은 재밌어요 쾌감도 있고. <laughs> 전남 구례가 고향인 보란 씨는 결혼을 하면서 남편 정민 씨의 고향인 정선에 정착했는데요. 시부모님의 농사를 이어받아 고군분투하고 <laughs> 있습니다. 뭐 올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해서 덮어 놓으려고. 아. 비올것 같아, 근데. 날이 엄청 오려, 오늘. 도와줄 거 있으면 말해요. 왜 이렇게 잡아줄 수 있어? 엄마야. 아직 신혼인 부분은 뭐든지 함께 합니다. 그게 많이 해져서... 가지 여기가 더 이상 해져보면 안 돼? 됐다. <laughs> 사과나무에 물을 줄 시간. 소리가 난다, 난다. 사과 농장은 부부가 시작한 첫 농사라 애정이 각별합니다. 어, 오빠 저기 물 엄청 나와. 어. 돼. 근데 이거 왜요? 엄마. 응, 맞아, 맞아. 이, 이렇게라고? 네. 더 틀어지는 줄 알았어. 이제 끝에 가서 둘이 쭉 보면 돼. 두 줄씩? 네. 와, 여기는 꽃 엄청 폈다. <laughs> 최근 날씨 때문에 냉해가 걱정이었는데 생각보다 피해가 크지 않아 다행입니다. 그런데 잡초가 문제네요. <웃음> <웃음> 오빠 요네 키큰거 봐. 그지? 지금 승용 애초기로 베질까? 좀 걸릴 것 같아 시간은 이번에. 아, 여기도 와가지고 유리 <laughs> 달. <laughs> 농부란 같은 꿈을 가지고 함께 걸어가는 정민 씨와 보란 씨. 농사를 짓던 부모님을 보며 농부가 되고 싶었던 강원도 남자와 전라도 여자. 두 사람이 만난 곳은 바로 한국농수산대학교. 만난 지 15일 만에 결혼을 결정했다는데요. 그리고 다음에 결혼. 함께 대학을 졸업한 후두 사람은 5년 전 정선의 털을 잡고 아스파라거스와 사과농사를 하며 변함없는 애정을 과시하는 중입니다. 사과농장 관리가 끝나면 바로 옆에 위치한 아스파라거스 하우스로 향합니다. 부모님이 노지에서 짓던 농사에 2년 전 하우스를 지었는데요. 백합과의 온대성 채소인 아스파라거스는 아삭한 식감과 함께 전체 무게의 94%가 수분이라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건강에 좋은 식재료로 인기가 높습니다. 오늘도 깎을 게무지많네 바구니, 바구니. 화이팅! 파이팅 <laughs> 오늘도 열심히 깎아 봅시다. 어우, 실하네. 똑 소리 나는 게 좋은데? 그러게 어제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많이 나온다. 어 날씨가 얘네 생육에 확실히 좌우를 많이 하네. 응. <laughs> 잘 자라니 수확하는 재미도 큽니다. 오빠 이것 봐, 엄청 팔뚝만해. 요만해. 우와. <laughs> 내가 꺾을게. <할게>. 아쉽겠다, 오빠. <laughs> 엄청 커. 대박이야. 색깔 다른 거는 퍼플 아스파라거스라고 보라색 아스파라거스예요. 초록색보다 단맛이 좀더 나요. 보라색 아스파라거스는 올해 부부가 시험 재배를 시작했는데요. 결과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고. <laughs> 좋은 거였는데 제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비품이 돼버렸네요. <laughs> 오빠 여기 냉에 입은 거. 하우스에 있는데도 냉에 피해를 입어서 이런 것들을 뽑아줘야 돼. 15kg 맞으시죠? 어 22kg요? 아 22kg. 제가 네네. 아 어, 네. 어, 전화 안 해주셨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니까. 이게 꼼꼼히 체크한다고 해도. 예. 그렇지 쉽지 않아. 전화로 주문 받는 게. 그래도 여보였으면 그만큼이지. 오빠였으면 그냥 아예 까져 먹었을 거야. 주문과 고객 대응은 꼼꼼한 보란 씨의 몫입니다. 사장님 저 무거워요. 그래요? 엄청 많다. 아. 음, 오빠 오야한번더 꺾을 거니까 미련 없이 와 버려. 어. 또 꺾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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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올봄 추위가 계속되는 바람에 냉해 피해가 이어져 수확이 많이 늦어졌습니다. 부지런히 하겠다. 속도가 너무 빠른데. 고란 씨가 적당한 크기로 자르면 포장은 정민 씨가 하는데요. 그 일주일만 딱 담아드리면 또 일그루만 딱 담아 드리면 또 그렇잖아요. 조하게 담아 드려. 벌써 보냈어야 하는데 기다리는 고객들 드려요. 생각에 마음이 급해집니다. 뭐딱 어, 맞아. 딱 맞아요? 어. 그런데 그치. 농부의 오늘 이름을 오늘 걸고 오늘 정성을 다해 전성, 키운 농산물, 이상 그 마음이 고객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부부는 최선을 다하는데요. 하나, 넉넉한 마음만큼 손도 큽니다. 기다리시기도 오래 기다리셨고, 그리고 저희는 10kg 이상 주문해 주시면, 이렇게 덤 조금씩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이거 사이즈 적어놔야겠다. 현재 수확하는 농작물은 모두 직거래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 관리에도 신경을 많이 씁니다. 10개짜리인데 오늘 10개가 안 나오면 좀 위에는 최근까지도 서리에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날이 있어 주문량이 많이 모자라지만 열심히 속도를 내는 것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옷이 엄청 으들어지게 펴있네. 안녕하세요. 어 냄새? 냄새 <laughs> 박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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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서둘러 도착한 아, 곳은 아, 택배 보내는 곳. 조심. 안녕하세요. 하나씩 들어주세요. 대량 농사로 직판장을 거치던 아버지와 달리 소규모 직거래 방식으로 전환하면서 부부는 자신들만의 방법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그 과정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부입니다. 그 시가 뭐 이농장의 뭐 원래 주인인 아버지 윤중만씨가 사과나무 밭 잡초 제거를 시작했습니다. 부부가 진작 했어야 하는 일인데요. 이 나간이 달라가는데 무거워서. 날이 무겁다고요? 어. 그, 거기, 거기 잘 나가가지고. 나 아침 먹었어? 네, 네. 아침 먹고. 이거, 나왔어요. 이거 뭐 물이나? 그냥 물. 커피 타드릴 걸 그랬나? 그것도 아침 먹고 왔어. 왔어. 수정 다 했나? 어, 이쪽은 수정을 안 했어요. 꽃이 피고 나서 바로 수정이 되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어. 때로 치지 마세요. 네. 결국 이 농사는 시간하고 돈이 네. 비례. 뭐 공부만 한 사람이 농사를 짓는게 아니고, 이 나무를 좋아하는 사람 자주 가서 나무하고 대응하는 사람 자주 이 자기 농작물하고 가서 대어, 얘기를 하는 사람이 진짜 농사꾼이야 어난 어. 그래도 너네들 농사짓다그랬더때 이런 생각 했었어 아이고 이거 며느리 새끼하고 둥놈들 어린놈들이 어린 이거 옛날 내 생각하고 농사 열심히 지면은 아이고 요거도 불러다가 이제 올해 뭐 오늘 뭐 고, 고기 뭐 사주고 뭐든 뭐 선물 주면 이런 생각만 하라 그러는데 와서 보면 선물 사준 거진 농장행핸 보면 야 이거 꼬라지 이것들 좀 이거다가 이거 원사 폭격시기 해야 되나 그런 생각만 한다니까. 해봐 해봐 머리만 이렇게 까맣게 이렇게 칠하지만 사과나무가 뭘 칠하지 머리도 저 사과나무 좀 이렇게 좀칼날를 만들 어좀 그래 라 어? 그럼 사과나무 이뻐가지고 오라니 올 때마다 나뭐돈 주고 그러잖아. 배가 쓰이네 아버지 지금 오늘 저기 그 사복가도 있는. 응. 안녕하세요. 응응 안녕하세요. 네 아버지도 할게. 평생 농부로 살아온 아버지에겐. 음. 두 사람이 하는 농사가 흡족하지 않다는 걸 부부도 잘 압니다. 저희도 농대를 나왔다고는 하지만 과도 특용작물학과 나와서 과수랑 전혀 상관이 없는 과를 나왔고 그래서 모르는 거 투성인데 아버지가 곁에서 이렇게 막 이거 이렇게 해야 된다도 많이 알려주시고. 아버지 아니었으면 못 지었겠죠. 땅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그날 오후 오후 수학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가 보시면 얘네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면서 양분을 소비하기 때문에 음, 어느 정도 기간을 적여놓고 주기적으로 쟤네들이 먹을 수 있는 양분을 좀 보충을 해줘야 돼요. 이거는 물에 잘 녹는 수용성 비료예요. 수분이 많은 아스파라거스 농작의 가장 중요한 것중 하나는 물. 이틀에 한 번씩 주는 물에 유기농 수용성 비료를 섞어줍니다. 그렇게 영양분이 풍부한 물을 먹은 아스파라거스는 충분한 햇빛과 기온만 맞으면 6시간 정도면 자랍니다. 그래서 오전, 오후 두 번의 수확이 가능한 거죠. 그날 오후 수확한 아스파라거스를 개별 포장해 차에 싣는데요. 음. 오케이. 저희가 지금 출발하려고 하거든요. 어나이 시간 갈 거야. 여기서 가면 뭐한3 0분4 0 분? 어, 오케이 알겠어. 네. 음. 가까운 곳은 부부가 직접 배달을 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렸지. 기다렸지. 바람에 날아가는 줄 알았어. <laughs> 바람 엄청 불어오네. 그랬다오고 어, 괜찮이. 이거 주문하신 거. 아 하나. 예쁘다. 어, 맛있게 먹고 <laughs> 감사합니다. 또 놀러 와 집에. 젊은 고객이 많은 것도 안녕하세요. 특징인데요. 그래서 친구처럼 가깝게 지내기도 합니다. 고객을 만나는 건 부부의 즐거움 중 하나입니다. 아, 피곤하다. 어우, 너무 늦었다. 응. 오늘 진짜 탁 들어서 파우막 씻고 파우막 잘. 야 돼. 수건이 없는데 파우막가 어떻게 씻어. 아, 아. <laughs> 드디어 하루 일이 끝나고. 정민 씨 부부가 도착한 곳은 5분 거리에 부모님 집입니다. 저희 왔. 늦어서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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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늦어서 죄송합니다. 니다먹 네, 먹을게. 머리를 그좀 빨갛던 뭐 <laughs> 머리 까다가다가파다가 이렇게 네? 네? 아, 아, 완전히 무슨 그. 색으로 했는데. 빨간 빨간 색이 좋아요? 어, 른들 만나면 네. 보란 씨의 염색한 머리 색깔은 항상 큰 화제입니다. 여기 이거? 이거 안 돼요? 엄마 혼자 준비하셔 가지고 같이 해야 되는데. 다한 마리 갖다가 뜯어서 어머, 미안. 엄마가. 네? 어떻게 하죠? 오늘 특식은 삼 넣고 푸고 와 만든 삼계탕. 자 보란이 구례 먹자. 네. 보란 씨 부모님이 구례에서 보내주신 달그루 차린 진수 성찬입니다. 고맙습니다. 늦게서 죄송합니다. 오늘 뭐 이랬어? 오늘 아스파라거스 일하고. 수학하고... 선수 형 일할 게뭐 있어? 네? 뭘? 수확하고, 포장하고. 어, 뭐한 30분이나 가지고 뭐. 아빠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 배, 배달 어? 배달 갔다 왔어. 말로만 한번 면 저절로 이렇게 되는 줄 알아. 아니, 내가 뭐안 해봤어 나 아이, 아유, 배달, 응. 응. 배달 10개? 강릉이랑 동해랑 인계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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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10개 가지고 저... 야시다도시이 10개 가지고 15만 원이 되고 가지고 강릉 동해로 돌어오는 그럼 물론 소비자원선 되지만은 생산비나 이런 걸 따지고 보면 타산이 안 맞는 건데 장기적으로 보면 그래 미전이 있다면 모르겠는데 비전이 괜찮지 않을까 이제 노동생생을 생각 안 하는 사람들은 매년 그렇게 막요. 응. 올해 노래좀그안 네. 하면은. 네, 열심히 네. 할게요. 네. 그럼. 그럼 말만 하지 말고. <laughs> <laughs> 는 행동으로도 보여드릴게요. 밥잘 먹을 때밥잘 먹고, 잘잘잘 먹고. 잘 네. 술 먹을 때술잘 먹고. 농사꾼들도 그런 농사꾼 농사 대선배 아버지 앞에서 주눅이 드는 건 어쩔 수 없죠. 오랜만에 늦은 시간까지 이어진 저녁 식사. 마무리라도 하려는 며느리 보란 씨. 보기가 져가서 어른들이랑 같이 먹으라고 둘의 부모님이 보내 주셨어요. 체 제가 대접을 해 드려야 되는데. 제 대접을 받아 가지고 또감아 보니까 <laughs> 감식이었죠 맛있게 먹었지만 약간은 석이네요2 3 0 0이아 근데 난고그 먼저 가 보겠습니다. 죄고생했 음. 그래, 주셔서. 근데 아저처럼 그래. 그런 아. 프로그램 한번 짜고 네, 그들은 이제 경영을 할때에 경영자목으로 네. 자수고 있고 경영자는 이렇죠그 경영자들이 농사꾼 대면거못 잔다고 그 머리 나쁘면 일만 안 들을 거야 세상에 오늘 그게 쪽팔다그러니 <laughs> <말은, 웃음> <씨. 웃음> 그래? <laughs> 그 그래. 다음에 머리로 지 말고 저기 그 머리 색깔 니는 그들그들에니는 신라 있는데 제 걱정을 해가지고 예쁘지 않아요? 그래도? 아 근데 왜 빠르게 그렇게 예쁘게 하라고 빨리 와 보겠습니다 항상 밝고 애교 많은 보란 씨는 가족의 귀염둥이입니다. <laughs> 시아버지의 애정 어린 잔소리를 잘 들어주며 무뚝뚝한 시댁의 분위기를 바꾼 건 보란 씨 덕분입니다. 다음 날 아침 조용하던 농장이 소란스러운데요. 남편이 예약한 제초기가 도착했습니다. 농기계 임대사무실입니다. 네, 여기 기계가 왔거든요. 네, 네. 사과나무 밭에 잡초를 제거하기 위해 빌린 것인데요. 요즘은 미리 예약만 하면 빌려서 사용할 수 있는 농기구가 많습니다. 풀 베는 기계예요. 사과나무 작업이 더 바빠질 텐데 더 이상 잡초 제거를 미뤄 둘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농아부지 어, 오시네. 안녕하세요. 어디요? 거기에. 아니 기계 이제 왔어요. 시간 맞춰 나타난 아버지 때문에 마음이 급해진 정민 씨. 그 동안 아스파라거스 수확에 바빠 사과나무 농장 잡초는 신경을 쓰질 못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야단 맞아도 할 말이 없습니다. 집으로 가던 중 아버지가 뭔가 본것 같은데요. 여기 뭐야, 종자가? 황금 체리랑 타이타니요또무시 식물? 그냥 여자가 앞에 이 쓸데 없는 거, 저 이것만 다 하다 채가 제일 고가만 하는 거면 어떡하나 그래. 다도 좋은 곳 잡으면서. 사과 나무도 있고 아스파라거스도 있어서 이거는 그냥 집에서 따 먹을 용도로 산는데따 먹으니까 앞에 밭을 내요, 저저 문준호 따볼두고 불밭에 만들어 놓은 것들이. 여 여기도 많이. 바로 집 앞이잖아요. 꽃놈도 빨리 좀 정도 지금 따야지, 지금. 예 밭에 지금 전부 다 사람들이 다니면서 지금, 야, 들 오래 또 버리려고 그러냐, 지금 얘기들이 많아요. 농사물로 상품을 만들어야지. 농사에 대한 생각이 너무 다른 아버지와 아들 부부. 과연 정민 씨와 보란 씨는 자신들의 농사 철학을 아버지에게 이해시킬 수 있을까요? 관리를 제때 하지 않는다며 떨어진 농사 대선배인 아버지 불호령. <laughs> 마음을 다잡고 일을 시작해보지만 실수만 연발하고. 너무 빡신 건안 해도 돼요. 뭐. 아, 좀더 잘하면 그때 이민해도 때. 나일안 할래. 결국 신혼부부의 귀농일기는 달콤 살벌해지고 마는 걸까요. 2부에서 계속됩니다.